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다공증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지고 쉽게 부러지는 질환으로 특히 중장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국내 50세 이상 여성의 약 30%, 남성의 약 10%가 골다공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뼈 건강이 악화되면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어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미리 예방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건강한 뼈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골다공증의 원인과 위험 요인, 그리고 효과적인 예방과 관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골다공증은 나이가 들면서 뼈의 밀도가 감소하고 구조가 약해지면서 발생하는데요. 특히 폐경 후 여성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뼈 손실이 급격하게 진행됩니다. 여성 호르몬은 뼈의 재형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폐경 이후 여성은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남성의 경우 나이가 들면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며 골밀도가 점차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영양 부족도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인데요. 특히 칼슘과 비타민D가 부족하면 뼈 형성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뼈의 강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며 비타민D는 칼슘이 체내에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영양소가 부족하면 뼈 건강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도 골다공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체중 부하 운동이 부족하면 뼈의 강도가 점점 약해지는데요. 뼈는 적절한 자극을 받아야 밀도가 유지되는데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신체 활동이 적으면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벼운 걷기, 계단 오르기, 근력 운동 등을 꾸준히 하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도 골다공증 발생 위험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담배 속의 니코틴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의 재생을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알코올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뼈의 형성 과정이 저해되고 체내 칼슘 수치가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금연과 절주가 골다공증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전적인 요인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가족 중에 골다공증을 앓았던 사람이 있다면 본인의 발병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가 골다공증으로 인해 골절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유전적인 요인을 고려하여 정기적인 검진과 예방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첫째, 뼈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충분한 영양 섭취입니다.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기준 700에서 1000mg 정도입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뿐만 아니라 멸치, 두부, 브로콜리, 견과류에도 칼슘이 풍부합니다. 또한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려면 비타민D가 필요한데요. 비타민D는 햇볕을 쬐면 체내에서 합성되지만 부족할 경우 달걀 노른자, 연어, 참치 같은 음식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칼슘과 비타민D 외에도 마그네슘과 단백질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견과류, 바나나, 시금치 등에 풍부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생선, 달걀, 닭고기, 콩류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K 역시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인데요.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에 많이 들어있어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또한 카페인과 나트륨 섭취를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도한 카페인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며 짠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기 쉬워집니다. 따라서 커피나 탄산음료는 적당히 마시고 짠 음식보다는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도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체중을 싣는 운동과 근력 운동이 효과적인데요. 걷기, 가벼운 조깅, 계단 오르기 같은 운동은 뼈를 자극하여 골밀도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걷기는 특별한 장비 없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실천하기가 쉽습니다. 매일 30분 정도 꾸준히 걸으면 뼈에 적절한 자극이 가해져 골밀도가 유지되며 근력과 균형 감각도 향상되어 낙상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근력 운동은 뼈를 보호하고 근육을 강화하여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덤벨을 이용한 팔 운동, 스쿼트, 런지 같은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유연성을 기르는 것도 중요한데요. 요가나 스트레칭을 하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낙상은 골다공증 환자에게 매우 위험하므로 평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 3에서 5회 하루 30분 이상 운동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자신의 체력에 맞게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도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흡연은 뼈 건강에 매우 해로운데요. 담배 속 니코틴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뼈의 형성을 방해하고 골밀도를 감소시키므로 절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루 한두 잔 이하의 적절한 음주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도 중요한데요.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뼈의 재생과 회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루 7에서 8시간의 숙면을 취하는 것이 뼈 건강을 위해 바람직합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체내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리고 뼈 손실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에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 건강 관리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뼈 손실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명상, 요가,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체중이나 저체중 모두 골다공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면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햇볕을 충분히 쬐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타민D 합성을 위해 하루 15에서 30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이 좋으며 특히 오전이나 오후 늦은 시간대에 햇빛을 활용하면 피부 손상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골밀도 검사는 뼈의 강도를 측정하고 골다공증 위험을 평가하는 데 필수적인 검사인데요. 특히 폐경 이후 여성이나 65세 이상의 남성은 골밀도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골밀도 검사는 간단한 엑스레이 방식으로 진행되며 통증이 없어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골밀도가 낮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방법을 논의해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 칼슘 및 비타민D 보충제 섭취, 생활습관 개선, 약물 치료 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골절 위험이 높은 경우 추가적인 영상 검사를 통해 뼈 건강 상태를 더욱 정확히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조기에 골밀도 검사를 받고 위험 요인을 관리하는 것이 골다공증 예방의 핵심입니다. 골절이 발생하면 회복이 오래 걸리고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골다공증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뼈 건강을 위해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